알고리즘 기초 100제 중 24번 평균은 넘겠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학생수와 점수들이 순서대로 입력된다. 평균보다 넘은 학생들의 비율을 출력하시오. 다음과 같이 입력, 그 학생 수가 맨 처음에 입력이 돼요. 7, 7명, 7명에 따른 점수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가 순서대로 입력됩니다. 이 학생들의 평균을 구하고 그 평균보다 넘은 학생들의 비율을 출력하면 됩니다. 지금 문제는 57.13143%가 나오면 됩니다. 이 문제를 풀 때는 반복문과 if문 정도면 푸실 수 있습니다. 이 문제의 출처는 백준 온라인 4344번 문제입니다. 그러면 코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원래라면 정석대로 하시려면 스캐너로 이제 입력을 받고 해야 되는데, 제 강의는 그 알고리즘 핵심이 뭔지, 그 핵심 알고리즘을 짜는 거에 좀 초안을 맞췄기 때문에, 그 온라인 알고리즘 사이트 같은 데에서 이제 푸실 때는 정석으로 이제 하셔야 돼요. 그래야 스코어가 나오거든요. 제 강의는 그냥 핵심만 간략하게 뭔지 살펴보는 강의이기 때문에 좀 이런 식으로 약식으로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핵심만 이해해도 문제를 푸실 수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자, 다음과 같이 7명의 점수가 이제 입력이 됩니다. 뭐 이거를 자바로 하든 C를 하든 어쨌거나 그 연속된 학생수의 그 수들을 배열에 저장을 하실 거예요. 뭐 이 학생 수는 아마 따로 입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긴 하죠. 원래 정식 알고리즘 문제를 풀 때는. 네. 그 학생들의 평균을 구하려면 학생들의 총합을 일단 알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in array를 순회하면서 int sum에다가 저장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하고 평균을 구해야 할게요. 평균을 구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혹시 모르니 한번 디버깅을 좀 해볼게요.
Average가 평균이 몇인지 77.0이 나왔죠. 근데 뭔가 좀 이상하죠, 지금. 그 소수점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안 나오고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sum도 그렇고 in 0번째 놈도 그렇고 둘 다 자료형이 int잖아요. int 나누기 int는 int형이 나와요. 얘는 몫만 나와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한 놈을, 둘 중에 한 놈을 더블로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이렇게 여기 둘 중에 한 놈을 이렇게 강제 캐스팅을 주면은 네, 이렇게 됩니다. 일단 강제 캐스팅을 줘서 average의 점수를, average를 구했어요. 평균을 구했어요. 그 다음에 평균보다 높은 사람의 수를 출력을 해야겠죠. 역시 그 점수, 이것도 결국 그러면 배열을 돌아가면서 지금 그 average보다 높은 사람들의 수를 계속 counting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평균보다 그 높은 사람들의 수를 저장할 변수 카운트를 선언하고, 만약에 i 번째 놈보다 average보다 i 번째 놈이 더 크다면은 카운트를 일씩 증가시켜라, 이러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출력을 해볼게요. 평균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학생 수는 0번째 놈에 있었죠. 학생 수, 아, 평균이 아니라 비율이죠. 그 총 학생 수에서 이 카운트만큼 나눈 게 그 평균이 넘은 비율이 되겠죠. 그 다음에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되겠죠. 이거는 중고등학교 수학 시절 할 때 배우신 거죠. 네. 이렇게 하면은 0이 나오죠. 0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카운트 또 int형 변수고 이 in0 이놈도 int형 자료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뭐 7이고 카운트가 뭐 4라고 치면은 int 나누기 int는 int니까 그 몫이 0이 돼버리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것도 뭐 둘 중에 한 놈을 그 더블, 이렇게 더블로 강제 캐스팅을 해버리면은 double과 int 연산을 하면은 더블이 더 우선순위가 되기 때문에 그 더블이 아닌 놈이 더블로 바뀌면서 연산이 되죠. 그럼 이 결과값은 아니면 실험을 해볼까요? 먼저 실험을 해보죠. 저랑. 자, 뭐 이거는 C 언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처음에 이렇게 했을 때는 0이 나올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블로 캐스팅을 하면은 0.5714 이렇게 나오죠. 그 비율이 나오는 거죠. 얘가 더블이 되면은 이 int였던 카운트도 더블로 변하면서 그 실수 연산이 되게 되는 거예요. 이 위에 있는 것들은 지금 정수 연산이기 때문에 그 0이 나오는 거예요. 몫의 결과가. 그러면 우리가 비율을 구해라고 했으니까 구한 거에 곱하기 100을 하면은 이렇게 57%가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이상으로 24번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고리즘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